우리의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며 지혜가 되시는 사랑의 하나님, 어느 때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 주심이 필요한 우리들을 오늘 이 새벽에도 깨워주셔서 주의 존전으로 이끌어 주심으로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 예배케 하시고 은혜로 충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늘의 소망을 갖게 하시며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늘 하나님의 은혜와 복으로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여전히 어리석고 부족한 죄인으로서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외면한 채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한 자로 살고 날마다 저마다의 생각으로만 가득 차 점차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갔음을 고백하오니 이 시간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셔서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라는 것은 코로나19로 인해 벌써 힘들어한 시간도 8개월, 9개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많은 부분에서 고통스럽고 힘든 상황입니다. 이전까지 누렸던 일상의 삶이 언제 회복될지 이제는 점점 더 아득해짐을 느낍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 이 모든 상황에서 놓임받게 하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믿음을 가지고 성령을 따라 살기를 바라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에게 이 시대적 위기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세워주신 교회적 사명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해 주시옵소서. 하루하루 주와 함께 동행하는 가운데 늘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기는 자 되게 해 주시옵소서. 특히 오늘도 주 앞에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새벽 성도들에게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문제가 해결받는 기쁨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같이 보실 말씀은 예레미야 32장입니다. 예레미야 32장 1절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2장 1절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 열째 해 곧 느부갓네살 18째 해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는 그가 예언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차지할 것이며 유다 왕 시드기야는 갈대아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반드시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진 바 되리니 입이 입을 대하여 말하고 눈이 서로 볼 것이며 그가 시드기야를 바벨론으로 끌어가리니 시드기야는 내가 돌아볼 때까지 거기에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갈대아인과 싸울지라도 승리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더니 유다왕 시드기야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같이 예언하느냐 하고 그를 가두었음이었더라. 보라, 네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물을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내 숙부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17세겔을 달아주되 법과 규례대로 봉인하고 봉인하지 아니한 매매 증서를 내가 가지고 그들의 앞에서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같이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배경을 보면 1절에 유다로 봐서는 시드기야 왕 10년째이고 바벨론으로 보면 느부갓네살 왕 18년째다라고 했습니다. 유다 왕 시드기야 10년이면 시기적으로 보면 이제 1년 후면 유다 왕국이 멸망하는 때입니다. 그런데 사실상 유다는 지금 이미 바벨론에게 3차 침공을 당한 상태로 2절에서 보듯 예루살렘이 포위당한 때입니다. 이때 예레미야도 갇혀 있었는데 예레미야가 갇힌 곳은 바벨론이 아니라 유다 왕궁 시위대 뜰이었습니다. 예레미야가 유다 왕궁에 갇히게 된 것은 3절에서 보듯 예레미야의 예언 때문인데 예레미야는 자신의 나라가 아닌 침략자 바벨론의 승리를 예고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를 왕궁 시위대 뜰에 감금해 버린 것이죠. 이렇듯 예레미야는 어떻게 보면 억울하게 갇혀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또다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합니다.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시드기야에 대한 예언으로 바벨론으로 잡혀갈 것이고 유다는 바벨론에게 이기지 못한다라는 반복되는 말씀과 함께 또 하나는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와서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라고 할 텐데 바로 그때 그 밭을 사라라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세 가지 교훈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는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전했지만 갇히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예레미야가 갇히게 된 것은 앞서 말씀을 나눴듯이 하나님께서 전하라고 하신 말씀 그대로 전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전하라는 말씀이 듣는 자들에게는 좋은 소식이 아니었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시드기야 왕에게 잡혀 갇힌 것입니다. 이처럼 많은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그대로 전한다고 해도 오히려 불의한 자들로부터 핍박을 받기도 하고 심지어는 목숨을 잃기도 합니다. 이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도 예외는 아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로 고난을 당하셨고 진리의 말씀을 전하다가 불의한 자들에게 잡혀 온갖 수난을 겪다가 결국은 죽임까지 당하셨습니다. 이유를 보더라도 사도들과 많은 성도들도 초대교회로부터 진리와 구원의 복음을 전하다가 핍박을 받거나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복음을 받은 자로서 믿음을 갖고 산다고 해서 흔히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반드시 복받는 인생처럼 혹은 형통한 삶처럼 살게 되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오히려 이 세상에서 진리를 증거하는 자들이 환난과 핍박을 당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복음대로 살기 때문에 더 큰 어려움에 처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이죠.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도 경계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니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되면 분명히 복 받은 인생입니다. 그로 인해 우리는 바울이 전하는 것처럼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 천국을 약속받게 됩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 또한 이 세상에서는 부딪힐 수밖에 없고 갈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기 때문인 것이죠. 따라서 하늘의 법을 따르는 자가 어쩌면 이 땅에서 핍박을 당하게 되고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것은 당연할 것입니다. 쉽게 말해 하늘과 땅 차이인 것이죠. 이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성도들은 복받은 인생으로 형통한 자이지만 요셉과 같이 그 삶의 여정은 쉽지 않을 수 있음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살펴볼 교훈은 유다가 멸망해 가는 와중에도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의 땅을 사라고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에 예레미야는 그 땅을 사는 것으로 순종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향하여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의 밭을 사도록 지시한 때는 유다의 멸망이 임박한 때였습니다.
이때는 예루살렘의 멸망이 1년도 채 남지 않은 때입니다. 그러므로 이때 밭을 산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리석은 일입니다. 물론 예루살렘이 멸망할 것을 생각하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밭을 매입하는 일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의 멸망이 임박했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예레미야가 이때 밭을 매입한다는 것은 그 스스로의 입장에서는 지극히 어리석은 일인 것이죠. 사실 앞으로 있을 하나님의 유다의 멸망 계시가 아니더라도 지금 당장을 보더라도 예루살렘이 포위되어 있는 이런 국가적인 위기 속에, 그런 상황 속에서 밭을 매입한다는 것은 너무나 미련한 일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숙부 아들의 밭을 매입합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지시에 대한 어떠한 이유도 묻지 않고 그저 순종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지시에 무조건적으로 순종을 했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이유를 물어볼 필요도 없을 만큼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가 있었기 때문인 것이죠. 이는 오늘날 우리 성도들에게도 도전이 되는 말씀일 것입니다. 과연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기꺼이 순종하는 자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에 고민하고 미루는 자인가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이처럼 하나님의 엉뚱한 명령 같지만 그 말씀에 아무런 조건 없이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이전부터 예레미야는 하나님과의 밀접한 관계가 있었기 때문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전까지도 예레미야는 경험했습니다. 유다에게는 좋은 소식은 아니지만 유다가 바벨론에게 이기지 못할 것이고 유다왕 시드기야는 바벨론에 잡혀간다는 소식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전했습니다. 그리고는 기꺼이 왕궁들에 잡혀 있었습니다. 여기에 예레미야는 큰 불평 없이 있다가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자 또한 그 말씀에 순종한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기꺼이 순종하게 되는 것은 경험되어지는 것입니다. 앞서 경험하게 된 은혜의 경험을 통해 또다시 오늘 순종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오늘 순종의 경험이 내일의 순종을 낳게 되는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오늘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경험을 통해서 바로 내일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셋째로 주시는 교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대한 멸망을 말씀하시면서도 그럼에도 여전히 소망을 갖고 계셨고 소망을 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언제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소망 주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인 것이죠. 예레미야는 비록 지금 사촌의 땅을 사는 것이 자기에게 이익이 되지 않고 손해가 나는 일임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머지않아 회복해 하신다는 소망이 됨을 알았습니다. 당시 매매증서는 흔히 파피루스라는 두루마리 조각에 기록되었으며 그 증거의 효력이 발생하기 위해서는 2명 이상의 증인을 세워 확인하고 서명해야 했습니다. 따라서 예레미야는 이와 같은 공식적인 법적 절차를 통해 토지 매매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절차에 따라서 자신의 소유된 바를 증명하는 증서를 봉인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한 이후라도 이 봉인된 증서가 활용될 날이 올 것임을, 유다가 회복할 날이 반드시 도래할 것임을 분명히 한 것입니다. 이처럼 예레미야가 유다 백성들에게 자신의 삶을 통해 선포한 메시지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께서 타락한 유다를 심판하여 바벨론의 지배를 받게 하셨지만 결국 다시 회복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지금은 비록 앞날을 장담할 수 없는, 알 수 없는 그런 나날의 연속이지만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의 눈으로 그 미래를 바라보고 믿음의 행동을 취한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렇게 현실의 고통을 받아들임과 동시에 그 미래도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오늘의 손해로 내일의 소망을 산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도 세상을 살아가는 지금의 삶이 가시밭길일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 자체가 이 세상에서는 고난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성도들은 이 모든 현실의 어려움을 넘어 미래를 바라보고 영원을 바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눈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갇힌 중에도 예레미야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한 예레미야를 보았습니다. 비록 현실은 암울했지만 그럼에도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오늘의 희생을 통해 미래의 소망을 샀습니다. 이런 예레미야의 그런 모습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들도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가 결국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하늘의 것을 바라는 자로 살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말씀에 대한 그런 믿음을 통해서 그 믿음대로 순종하는 자로서 그 미래가 소망 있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충만하여서 오늘 하루도 더더욱 하나님의 복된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과 같이 지금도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좋은 믿음을 갖게 하시고 그 믿음을 따라 순종케 하셔서 비록 현실에 여러 어려움이 있지만 오늘보다 우리의 장래가 더욱더 소망 있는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복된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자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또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말씀을 붙들고 더 기도하겠습니다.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또한 더 기도합니다.